미소시스템 제휴사 관리 정보 변경 방법 안내입니다.
내비게이션이 있어야 된다. 두 번째는 뭐 자차 뭐 이렇게 되겠다는 게 이게 모든 게 다 이거 해야 나중에 뭐 그런 부분에 저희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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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사고가 나는 게 생겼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다 내비게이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들이 책임이 있는데 이게 괜히 자차가 나도 이게 일반 자차를 하게 되니까 뭐 팔천오백 원이 더 하고 특선 자차는 만 이천 원이고 뭐 이런데 이게 이런 거라 이런 것 때문에 올라가게 되고 뭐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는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죠.
미소마켓님의 제휴사 관리 페이지입니다. 제휴사 정보는 맨 아래 My Page 메뉴를 클릭하시고 비밀번호를 입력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등록된 제휴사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, 각 항목의 정보를 변경한 다음에 맨 아래 정보 변경 완료 버튼을 클릭하시면 변경도 가능합니다.
저희들도 그런 거에 때문에 저희가.
비밀번호 변경은 정보 변경 바로 아래 비밀번호 변경 메뉴를 클릭하시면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. 사용하고 있던 비밀번호를 먼저 입력하시고 아래에 앞으로 사용할 새로운 비밀번호를 두 번 입력한 후에 아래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새 비밀번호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